저는 제 인생에서 한 번도 아버지 노릇을 한 적이 없습니다. 이유요? 키운 아들이 제 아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이 사실을 그 아이는 죽을 때까지 모를 겁니다. 이 이야기는 실제 인생 경험을 바탕으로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재구성되었습니다. 끝까지 들으셔야 진짜 이야기를 알 수 있습니다. 겉으로 보면 저는 실패 없는 인생이었습니다. 아파트 삼십사 평, 중형 세단 한 대, 아내는 매일 아침 된장찌개를 끓였고 아들은 학원 빠지지 않고 다녔습니다. 명절 때 친척들이 모이면 이런 말을 했죠. 형님 집은 참 평화로워 보여요. 네, 평화로웠습니다. 적어도 제가 진실을 알기 전까지는요. 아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이던 해 가을이었습니다. 체육 시간에 넘어져서 손목을 다쳤다며 병원에서 혈액형 검사를 했습니다. 의사가 서류를 보다가 고개를 들더니 천천히 안경을 고쳐 쓰면서 물었습니다. 아버지, 혈액형이 A형 맞으세요? 저는 B형입니다. 아내도 B형입니다. 그런데 아들은 A형이었습니다. 그 순간 진료실 형광등 소리가 귀를 찢을 듯 크게 들렸습니다. 네, 맞는데요. 거짓말을 한 건 그때가 처음이었습니다. 하지만 마지막은 아니었죠. 집에 오는 길 저는 차를 세웠습니다. 한강 다리 위였습니다. 핸들을 쥔 손에서 땀이 흘러내렸고 백미러에 비친 제 얼굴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 같았습니다. 집에 도착했을 때는 밤 열한 시였습니다. 아내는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. 알았어요? 아내의 목소리는 떨리지도 않았습니다. 마치 언젠가 올 날을 기다렸다는 듯이. 언제부터? 당신이 해외에 발령 나가고 삼 개월 뒤요. 저는 그때 중동 현장에 있었습니다. 일 년 계약으로 나갔던 그 출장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몰랐습니다. 왜 말 안 했어? 아내는 한참을 말이 없다가 마른 입술을 적시고 말했습니다. 그때는 선택지가 없었어요. 당신 없이 혼자 애를 키울 자신도 없었고 지울 용기도 없었어요. 그날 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 화를 낼 자격도 용서할 권리도 제게는 없는 것 같았으니까요. 그날 밤부터 일주일 동안 저는 회사에 병가를 냈습니다. 방문을 잠그고 누워 천장만 하루 종일 바라봤습니다. 머릿속으로 수백 번 계산했습니다. 이혼을 하면 아이는 한부모 가정이 됩니다. 동네 사람들은 수군댈 거고 학교에서 아이는 상처받을 겁니다. 모르는 척하면 저는 평생 거짓말 속에서 살아야 합니다. 매일 아침 그 아이 얼굴을 보면서 이 아이는 내 핏줄이 아니야 라고 되뇌며 살아야 합니다. 어느 쪽을 선택해도 누군가는 무너지는 인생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선택했습니다. 제가 무너지는 쪽으로. 일주일 뒤 저는 아침 식탁에 앉았습니다. 아내가 끓여준 된장찌개를 먹었습니다. 아들이 아빠 다녀올게요 라고 인사했습니다. 그래, 조심해서 가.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. 그 웃음이 얼마나 억지스러운지 거울로 확인하지 않았습니다. 확인하면 무너질 것 같았으니까요.
가장 힘들었던 건 일상이었습니다. 아들이 아빠 이거 봐 라며 시험지를 내밀 때마다 저는 휴대폰을 보는 척 했습니다. 아, 그래. 잘했네. 숙제를 물어보면 엄마한테 물어봐라고 했고 운동회에 가서는 카메라를 들었지만 셔터는 한 번도 누르지 않았습니다. 대신 다른 아이들만 찍었습니다. 제 아들이 아닌 정말 아버지가 있는 아이들을요. 밤에 혼자 앉아 있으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 아이는 자기가 사랑받지 못한다는 걸 알까? 하지만 다음날 아침이 되면 저는 또다시 무표정한 얼굴로 밥 먹으라고 말했습니다. 아들이 중학교 들어가던 해 담임 선생님이 전화를 했습니다. 아버님, 요즘 진혁이가 좀 말이 없어요. 집에서 무슨 일 있나요? 아니요, 아무 일도 없습니다. 끊고 나서 저는 한참을 휴대폰을 쥔 채 서 있었습니다. 거짓말이었습니다. 일이 있었습니다. 아주 큰 일이요. 하지만 그건 제가 만든 일이었고 아이는 아무 죄가 없었습니다. 사람들은 저를 칭찬했습니다. 애 아빠, 참 성실하게 사시네요. 진혁이 아버지 모범적이세요. 아들 학부모 모임에 가면 엄마들이 말했습니다. 진혁이 아빠는 과묵하시지만 속 깊은 분 같아요. 네, 과묵했습니다. 말을 하면 목이 메일 것 같았으니까요. 속 깊었습니다. 그 깊은 곳에 증오와 연민과 죄책감이 뒤엉켜 있었으니까요. 하지만 단 한 번도 저는 그 아이를 마음속으로 내 아들이라고 부른 적이 없습니다. 항상 그 아이였습니다. 아내가 낳은 아이였습니다. 하지만 입 밖으로는 한 번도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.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양심이었으니까요. 아들이 대학교 이 학년이던 겨울방학, 제가 서재에서 책을 읽고 있을 때였습니다. 아들이 문을 두드리고 들어왔습니다. 아빠, 왜? 나 취업 준비하는데 아빠처럼 성실하게 살고 싶어. 그 순간 책장 넘기던 제 손이 멈췄습니다. 그래, 아빠는 한 번도 거짓말하는 거 본 적 없잖아. 저는 책에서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. 들었다간 울음이 터질 것 같았으니까요. 그냥 해야 할 일 한 거야. 그래도 멋있어. 나도 나중에 아빠 같은 아버지 되고 싶어. 아들이 나가고 저는 화장실로 갔습니다. 수도꼭지를 틀어놓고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. 거울 속 제 얼굴을 보니 평생 처음 보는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. 주름진 얼굴에 눈가엔 핏발이 서고 턱선은 무너져 내렸고 그 모든 게 거짓말로 쌓아올린 탑 같았습니다. 이 아이는 모르는 게 나아. 그날 저는 그렇게 결심했습니다. 평생 이 비밀을 가져가기로요. 얼마 전이었습니다. 아들이 여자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. 식탁에 마주 앉아 밥을 먹는데 아버지, 저희 결혼하고 싶어요.
제 손에 들린 수저가 살짝 떨렸습니다. 그래, 좋은 일이네. 일주일 뒤 아들이 청첩장을 들고 왔습니다. 아빠, 주례는 아빠가 서줘. 주례? 당연하지. 나한테 아빠가 최고의 어른인데. 청첩장을 받아들었을 때 종이가 너무 무거웠습니다. 고민해 볼게. 뭘 고민해? 당연한 건데. 아들은 웃으며 나갔습니다. 저는 청첩장을 펼쳤습니다. 신랑 아버지 이수호, 제 이름이 박혀 있었습니다. 그 순간 가슴 한복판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. 그날 밤 저는 차를 몰고 한강에 갔습니다. 벤치에 앉아 주머니에서 청첩장을 꺼냈습니다. 바람에 종이가 펄럭이는 소리, 강물이 철썩이는 소리, 그리고 제 심장 뛰는 소리만 들렸습니다. 내가 이 아이의 아버지였나? 스무 해 넘게 같은 집에서 살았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이 아이를 안아준 적이 없습니다. 잘했어라고 머리를 쓰다듬어 준 적도, 아빠가 우리 아들 자랑스럽다고 말해준 적도 없습니다. 그런데 이 아이는 저를 인생 최고의 어른이라고 했습니다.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이 아이는 평생 저를 아버지라고 믿으며 살아갈 거라는 걸, 그리고 저는 평생 그게 거짓말이라는 걸 알면서도 아무 말 하지 않을 거라는 걸, 피로 이어지지 않아도 죄책감으로 부모가 될 수 있다는 걸. 하지만 그게 사랑인지 아니면 그저 책임인지는 죽을 때까지 모를 것 같습니다. 이제 묻고 싶습니다. 저는 비겁한 겁니까? 아니면 책임을 진 겁니까? 이 아이에게 진실을 말하지 않는 게 사랑입니까? 아니면 배신입니까? 당신이라면 그 자리에 있었어도 같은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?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 저는 아직도 답을 모르겠습니다.